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하는 웰다잉입니다. 오늘은 피부 노화를 늦추고 탄력 있는 피부를 만드는 음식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비싼 화장품보다 더 중요한 건 바로 먹는 습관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피부를 젊게 유지하는 음식들 만나볼까요? 일. 아보카도 피부 탄력의 비밀. 첫 번째는 아보카도입니다. 피부 보습 과일이라고 불릴 만큼 비타민 E와 오메가 구 지방산이 풍부해요. 이 성분들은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하고 잔주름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샐러드에 넣거나 으깨서 토스트로 즐겨보세요. 이. 블루베리 항산화의 제왕. 두 번째는 블루베리예요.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어서 피부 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줍니다. 매일 아침 요거트에 블루베리 한 줌 꾸준히 드셔보세요. 피부가 한층 맑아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삼. 당근 피부를 빛나게 하는 베타카로틴. 세 번째는 당근입니다. 당근 속 베타카로틴은 피부 속에서 비타민 A로 변환되어 각질을 줄이고 피부결을 매끄럽게 만들어줘요. 단, 너무 많이 먹으면 피부가 살짝 노래질 수 있으니까 하루 한 개 정도면 충분합니다. 사. 녹차 피부 속 노폐물 오유티. 네 번째는 녹차입니다. 녹차에 들어있는 카테킨은 노화를 일으키는 염증과 자외선 손상을 완화시켜요. 또한 혈액순환을 도와서 피부톤이 밝아지는 데에도 효과적입니다. 커피 대신 따뜻한 녹차 한 잔으로 피부 디톡스 해보세요. 오. 토마토 자외선 차단의 천연 보호막. 마지막 다섯 번째는 토마토예요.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 풍부해서 피부가 자외선으로부터 손상되는 걸 막아주는 천연 자외선 차단제 역할을 합니다. 익혀 먹으면 라이코펜 흡수율이 높아지니 토마토 소스나 구운 토마토로 즐기시면 좋아요. 오늘 알려드린 피부 노화 방지 음식 다섯 가지 다시 정리해볼까요? 아보카도, 블루베리, 당근, 녹차, 토마토. 이 다섯 가지를 식단에 자주 넣으면 피부 속부터 탄력과 생기가 살아납니다. 비타민과 항산화가 가득한 음식으로 오늘도 동안 피부를 만들어 보세요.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피부를 망치는 음식 다섯 가지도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